항상 많은 유저들이 접속하고 있는 게임이 급박한 상황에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채널로 활용되는 경우가 간혹 있지요. 예전에 게임 커뮤니티인 메이플스토리 인벤 게시판에 지정 헌혈을 요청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 작성자의 누나가 아침에 깨어나질 못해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결과 급성혈액암 판정을 받았고 혈소판이 모자라 위급한 상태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작성자는 직업군인이라 가족의 곁을 지킬 수도 없는 상황이라 급히 게임 게시판에 글을 쓰게 된 것으로 보였는데요. 해당 소식이 알려지자 넥슨은 메이플스토리 공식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해당 게시물을 언급하고 지정 헌혈 지원자를 찾는 글을 공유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헌혈에 동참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다행히 환자는 목표 혈액량을 모두 확보했다고 하네요. 이천십팔 년에도 넥슨은 자사 게임들의 공식 홈페이지 게시판을 통해 희귀 혈액형 환자나 급히 수혈이 필요한 환자가 있으며 도움을 줄 방법을 안내하는 내용을 공지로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환자분은 출산 중 위험 상황으로 수혈이 필요한 산모였고 말 그대로 팔 걷어붙이고 달려간 분들 덕분에 무사히 수혈을 받고 회복 중이라는 추가 공지가 나왔었지요. 리니지에서도 이른바 생명의 검 사건이라 불리는 사고로 생명이 위태로웠던 희귀 혈액형 보유자를 살리기 위해 게임 내 채팅을 이용한 결과 보유 및 헌혈자를 찾을 수 있었던 적이 있고 아이온에서도 수많은 유저들이 희귀 혈액형 환자를 위한 헌혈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게임이나 유저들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도움을 공지로 올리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며 일부 불만을 가지는 유저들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늘 접속하고 살펴보는 게임의 특성상 이런 안내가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지요. 또 그런 공지를 보았을 때 유저들이 외면하는 대신 소식을 퍼나르고 헌혈을 하기 위해 나서는 만큼 더욱 감동적이고 따뜻한 소식이기도 하고요. 헌혈에 동참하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을 보냅니다. 게임 프로그래머 취업 넘버원 주신게임 아카데미.